짜잔.
짠, 안녕하세요.
How many?
룸.
For the
네. 그래서 네. 손님들 좋은 방. 한 오 분 거리에 정선 스퀘어.
네.
아, 우리가 그 직원들, 어?
네.
짠. 안녕하세요.
네. 자, 오래간만에 또 나그당이 왔습니다. 양곤에. 그래서 오자마자 우리 양곤 프로님을 만나가지고, 양곤 프로님 이거 뭐 하여튼 도와주는, 뭐 응원하는 그 항상 영상이기 때문에, 또 양곤 아시겠지만, 또 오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양곤 프로님이 지금 특급 호텔 쪽으로 많이 섭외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예전에 멜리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 노보텔, 노보텔을 왔습니다.
예. 노보텔.
자, 이 호텔은 어떤가요?
아, 가성비가 끝내줍니다.
가성비, 그러니까 특급 호텔인데,
그렇죠. 그 사성급, 어, 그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지금 제가 그래서 소개를 하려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 어, 참고하시라고, 어, 좋은 호텔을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제가 섭외를 해서, 어, 이게 소개하는 거, 어, 그 비싼 걸 막 이렇게 소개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 아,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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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어, 좋은 조건에, 어, 그 주무실 수 있는 좋은 호텔을, 어, 가성비 좋게, 어, 주무실 수 있게끔.
네. 아마 여름, 겨울을 대비해서 지금 다 섭외를 하고, 네.
그렇죠. 올 성수기, 예, 성수기를 대비해서.
음, 자, 지금 저희 뒤쪽 보이시는 것처럼, 어, 여기 특급 호텔입니다. 노보텔 뭐 브랜드명이 있으니까 다 아시겠지만, 뭐 들어가는 입구부터도 웅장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한번, 어, 투어를 한번 해보고 어떤 부대 시설이 있는지 그거 확인하고 또 룸 타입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시죠. 자, 이제 입구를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주바, 제주바.
여기, 여기는,
자, 아이고, 어이씨, 깜짝아.
이게, 이게 웨딩홀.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예, 여기가 웨딩홀.
아, 웨딩 일 층, 네, 뭐 그랜드 볼룸처럼 이렇게 결혼하시는 그런 쪽이고, 아, 여기가 좀 특별하죠.
예. 예, 그렇죠. 예.
이 일 층 큰 입구로 들어와서,
그, 이제 들어와서 우측에 가면 그 호텔은 또 따로 리셉션이 따로 있습니다.
네. 아, 여기는 대공연, 뭐, 뭐, 뭐 연회장, 뭐 그런 것들이 있고, 호텔 왔을 때 체크인 하는 데는 좀 다른 곳에 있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저쪽에 지금 그걸로 갈 겁니다. 그 에스컬레이터 이렇게 여기에는, 어, 곳곳에 뭐 헤어, 어, 살롱이랄지, 어, 그 여러, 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여기 편의시설이 많이, 예.
네, 네, 네. 맞아요. 여기 일 층에 편의점이 두 개나 있어요. 호텔에, 특급 호텔에 편의점 딸려 있는 게 좀 드물죠. 그래서 뭐 담배, 뭐 이렇게 음료, 이,
그 다음에 그 커피숍도 있고, 바도 있고, 예.
커피숍, 네, 바도 있고. 자, 이렇게.
음.
이쪽에 이제 그 바 겸 이제 그 커피숍이 항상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이따가 호텔을 조금 소개시켜 주실 우리 또 호텔 매니저 분이 계십니다.
네.
그분 통해 가지고 한번 또 소개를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그 체크인하는 이제 그곳이 나옵니다.
아, 여기가 편의점.
아, 아까 말씀드린 그 편의점.
이게 호텔에 편의점 있는 게 요거 그 양곤에는 없습니다.
아, 아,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가 룸에서 냉장고 열어서 먹으면 이게 돈 많이 나가잖아요.
아, 그렇죠.
이 그런 걸 대비해서 이런 거 라면, 자, 라면, 라면, 컵라면 팔고 뭐 마트가 여기서 꽤 되죠?
음. 예, 잘 됩니다.
음, 그죠. 이런 조건이 좋죠. 최소한 가성비 좋은 호텔에서. 어, 이쪽은 바가 있네요, 바.
이쪽은 커피, 커피숍.
아, 커피숍.
예.
네.
예, 여기 커피숍. 그, 예.
아, 베이커리도 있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그러네요. 저 여기 베이커리들도 있고, 저 안쪽에 또 커피 마실 수 있는 곳도 있고. 음, 쾌적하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체크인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어, 룸 타입하고 여기 리셉션.
네, 이쪽으로 그냥 쭉 걸어오시면 음. 이렇게 리셉션이 그 정문보다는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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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또, 예, 이쪽으로도, 어, 그, 여기 호텔은, 호텔만 오신다 하면은 이쪽으로, 어, 그 문이, 어, 돼 있습니다.
음, 네, 네. 대부분 뭐, 뭐 드라이버나 택시를 타고 오면 대부분 네, 다 이쪽으로 좁은 문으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일로 바로 오는 거죠.
여기서 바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체크인을 할 수 있는 네, 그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기서 한번 바로 방으로 한번 올라갈까요?
예, 웅장하죠?
네. 네, 이렇습니다. 자, 이제 매니저님 도움 받아가지고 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십 층에 왔습니다. 십 층에 처음에 보여드릴 방이 deluxe room.
디럭스룸.
Deluxe room이고 저희 호텔 방을 소개시켜 주실 매니저님이 여기 계십니다.
မင်္ဂလာပါ My name is Nantet.
မင်္ဂလာပါ. 네, 매니저님이시고 이름이 나이텟.
Nantet.
오케이, 오케이. Deluxe room.
Okay, I will show you the deluxe room.
네, 가시죠. 어, 이제 저희가 걸어다니면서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Uh, this way, sir.
Yes, sir.
Zero two two.
မင်္ဂလာပါ. 자, 여기가 십 층에 천, 천이십이 호입니다.
이십이 호.
천이십이 호. 한번 볼까요?
자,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들어가시죠, 먼저. 네. <laughs> 자, 역시나, 아, King size bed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That's a king size bed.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deluxe room입니다. Deluxe room. 자, view는 오자자자자자자. 어이, 농구 테니스 코트가 보이네요. 그리고
수영장?
오, 저쪽에 수영장 있다. 일단 수영장과 일단은 가서 한번 또 촬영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View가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뭐 호텔 다 똑같듯이 뭐 티비 있고 여기 미니바 있고, 그리고 아, 여기에 또 네, 화장, 샤워 겸 화장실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음, 네, 샤워 시설 따로 돼 있고, 자, 여기 화장실 응하는 데 따로 돼 있고, 네.
Uh, we put extra pillow here.
아, 네. 어, 여기?
Extra pillow.
아, 엑스트라. 네, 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어, 역시나 가운도 있고, Yes.
There's a laundry bag. And bathrobe and iron book.
네, 그리고 safe box는 어디?
Uh, safe is in this cabinet.
아, 그렇죠. 요거 있어야지, 항상. 항상 필요하죠. 네. 자, 아주 기본에 아주 충실하고, 우리가 또 호텔 오면 요 바닥 같은 거 많이 보잖아요. 역시나 특급 호텔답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어요. 어떠십니까?
아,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음,
아니, 이게 처음 소개하는 게 아니고 그 전에부터 손님을 넣었었는데 반응이 좋아서 이게 촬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반응이 좋아서 더 많이 오시게 섭외를 했고, 네, 그렇게 했다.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손님들 좋은 방에서 모시기 위해서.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일 작은 방이 디럭스.
그렇죠. 지금 이게 제일, 예, 저렴한 가, 가격이죠.
아, 제일 작은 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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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예.
참고하시고 또 다른 방, 음, 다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너무 좋아요.
오케이. 이게 노보텔의 개인적인 약간 단점은 층고가 좀 낮아요. 이 어디, 어느 나라를 가든지 항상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번에 deluxe room 같은 십 층에 있고요. 여기는 천이십 호, 이십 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그거 아니냐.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우리가
음, 어, 역시 이게, 이게 deluxe suite room이라 거실이 따로 이렇게 돼 있네요. 거실이 따로 있고, 자, 우리 늦게 출연하시는 솜브로 왜 늦으셨어요?
차 밀려서.
음, 아, 역시 그러네.
저거를 못 보네.
규모가 틀리긴 틀리네요. 여기 스위트자 하나 붙었다고 같은 디럭스인데, 네. 침대도 역시나 퀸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홀별로 해가지고 거실이랑 여기랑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요.
Uh, we also can make partition here.
역시나 view 봐야죠.
Separate living room and separate bathroom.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Oh.
자, view 한번 볼까요? 어, 아까랑 거의 비슷한 view이기는 한데, 아, 이 농구 코트 테니스 있는 데랑 수영장이 더 가깝게 있네요. 그리고 저쪽 보이는 게 어디지? 쉐다곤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역시나 좋아.
We can separate the uh, living room and bedroom with sliding door.
어, 예. Sliding door. 아, nice 까오네. 어, 이해하셨죠? 네. 어, 그렇지. Good. 자, 그리고 여기, 아, 화장실. 아, 욕조가 있습니다. 여기는 deluxe suite부터 욕조가 있는 것 같네요. 이 욕조, 하하. 혹시 양호 프로님,
예.
어, 이 욕조가 있는 방이 역시나 또 우리 한국 분들이 선호하기는 하죠.
그, 에, 필요할 때, 예, 없어요.
이 디럭스에는 네, 욕조가 없었어요. 네.
가격대가 조금 차이 납니다.
네, 조금이 달러로 한 얼마 정도 차이를 예상하시나요?
한 십오 불 정도?
십오 불, 원래 deluxe room에서 한 십오 불 정도?
아, 예, 이제 제 기준에서 다른 사람한테는 한 사십 불 차이 나는데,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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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렇게 뭐 보시다시피 샤워 부스 따로 있고, 욕조 이렇게 따로 있고, 뭐 이렇게 amenity 준비되어져 있고, 화장실 응하는데 따로 돼 있고, 아, 역시나 이게 디럭스, 아, 여기에 또 화장실이 두 개군요.
화장실이 두 개.
어, 이렇게, 그렇지. 음, 음, 역시나 거실이 이렇게 있고, 아까 뭐 디럭스에서 본 것처럼 모든 시설들은 다 되어져 있고요.
어,
아, 참. 예, 여기도, 아, 문 또 이게 닫게 돼 있긴 돼 있네요. 네, 어. 내가 너무 빙글빙글 돌고 있나? 그렇죠. 이렇게 또 가운, 음, 그렇죠. 금고 있고. 오케이.
잘 보셨습니까?
네, 아, 어, today는 two time만 이렇게 리뷰하는 거 할까요?
예.
어, 좋습니다. 가장 많이 먹는 게 역시나 어, 디럭스.
그렇죠. 어, 이거 아니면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방이나 둘 중에 하나 하면은 저렴하고 좋습니다.
네. 네, 네. 아우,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어떠시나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아, 좋습니다. 또 다른 부대 시설도 한번 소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오 층에 내려왔습니다. 오 층이 무엇이냐? 아주 중요한 것이죠. 우리들 호텔에 묵으면 항상 기대하는 뭐죠?
Breakfast.
그렇죠. 맞습니다.
Here is a cake counter.
자, 여기가 어, 어, 이, 이게 아침 먹는 그 식당 앞에 여기 kids zone이 있습니다. 아이들 여기 박아놓고 밥 먹으러 간다. <laughs> 그런 거.
같이 안 먹고.
<laughs>
<laughs>
역시 아이들은 좀 불편하잖아요. 아, 양곤 프로님, 예전에 양곤 프로님이 여기서 저희 저녁 한번 사주시지 않았습니까?
아유, 아, 음식 잘 나옵니다.
그죠, 그죠.
뷔페, 예.
맞아요. 어, 여기 뷔페에서 이 양곤 프로님 스태프분들이랑 해서 여기서 밥을 먹었죠.
예.
아, 맞다, 맞다. 기억나네.
저렴한 가격에, 어, 음식 잘 나옵니다.
네. 그렇지, 저녁 때.
예.
네.
디너 우리가,
자, 여기 square라고, 더 스퀘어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Uh, this is a square restaurant, all day dining.
자, 들어가 볼까요? 나봐.
Uh, now this is displays for uh, Sunday buffet. And in the morning, uh, I will display breakfast here.
어, 어, 오늘, 오늘 seafood네.
The Sunday brunch.
오. 어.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은 어, 일요일 점심시간입니다. 점심시간이 조금 지났습니다. 예전에 양곤 프로님께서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평일 저녁을 여기서 사주셨는데 그때보다 주말 점심의 뷔페가 훨씬 뛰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순시 점심 뷔페.
참치, 연어, 문어까지 다 준비되어 있네요. 솔직히 동남아에서 회 먹기가 약간 두렵잖아요.
그 seafood 나오는 날은 사십오 불.
역시 특급 호텔이라 믿고 먹는 느낌이 있습니다.
물론 아닙니다.
아침 조식에 뭐 이 정도가 나오지면 않을까요?
My, my, my. Sunday brunch 45 45.
안녕하세요. 아, 이것이 무엇이냐? 이쪽에 왕새우가 있습니다. 이야, 역시 이거는 구이로 먹어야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있는 뷔페 요리들은 대부분 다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격이 궁금하시죠? 제가 양곤 프로님한테 얼추 듣기로 뭐 지금 어, 정확하지는 않지만 사십오 달러 정도의 점심 뷔페를 먹을 수 있답니다. 일요일 점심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회도 먹을 수 있고, 어, 해산물도 먹을 수 있고, 아까 보셨던 왕새우까지 있고, 또 이렇게 킹크랩 같은 것들도 있고 굴까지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게 예전에 왔을 때보다 이, 이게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아, 그 이제 손님을 많이 받기 위해서 뭔가가 손님 오게끔, 어?
네. 네. 네.
그 좀 준비가 잘 돼 있어야 올 거 아닙니까? 그,
아니, 이거 해산물부터 굴부터 해서 그게 확 늘어났어요.
아, 그, 이게 그, 그 seafood 나오는 날이 Sunday래요.
네.
하루.
아, 일요일에.
그, 예. 그래 않고는 우리가 그때 먹었을 때는 international 뭐, 어, 그 고기 위주로 나오고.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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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Steps.
네. 아, 맞다, 맞다.
근데 가격이 그때보다는 조금 더 올, 오르는 거죠.
아, 아, 일요일이라, 일요일에 해산물 나오고 그러니까.
그렇죠. 예.
Uh, so
그렇죠.
음.
the the restaurant.
네. 자, 또 부대시설이 뭐가 있나 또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육 층에 왔습니다.
여기는 피트니스 gym입니다. Gym. 바깥에 이쪽으로 나가면 또 수영장이 있습니다. 수영장 한번 보셔야죠. 가보시죠. 오, very hot이다. 자, 이렇게 나가면 이제, 이제 육 층에 야외로 나왔고요.
어, 야외 수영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 뭐 무에타이 하는 뭐 그런 데도 있네요.
It's a Laway Club and it's a tennis court.
음. 어, 테니스 코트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짜잔! 야, 수영장 있습니다. 역시 여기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조그만 수영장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sunbed들이 있고, 아, 저쪽에 바가 있네요. 아, 들어가고 싶다. 이야.
Uh, this is the first view is Shwedagon Pagoda.
아우, 저 뒤쪽에 여러분, 이쪽에 쉐다곤 파고다가 보입니다. 보이시죠? 자, 저쪽을 통해서
그리고 뒤쪽에 여기서 도보로 한 오 분 거리에 정선 스퀘어, 여기 백화점 유일하게, 어, 어, 쇼핑몰, 예, 그 다음에, 어, 타임시티, 어, 아주 그냥 도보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쇼핑몰 큰 거. 네.
Time City.
아, 저, 저긴가요?
아주, 예, 이용하는데, 그렇죠. 이쪽이죠. 여 바로 옆에 있습니다.
Time City.
아, 저쪽이 타임시티, 아, big 쇼핑몰입니다.
예.
쇼핑몰. 어, 저, 저 골프 연습장인가요?
예, 요 연습장, 요 골프 연습장.
아, 그러네. 저쪽 보시면 여기서 한 오 분? 오 분 거리에 골프 연습장, 야외 연습장이 있습니다. 아우, 좋다. 어, nice.
이, 이, 이거 같은데? 이, 이, 이 넘어서 바로 이, 이, 이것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뭐가요?
그 정선 스퀘어.
아, 정선 스퀘어.
어, 이거 바로 옆에 있어요.
자, 여기서 또 오 분 거리에 큰 쇼핑몰이 있기 때문에 도보로 걸어서, 어, 가서 거기서 뭐 쇼핑도 하고, 요즘 좀 좋아졌어요. 그래서 물건들도 많이 있고 좋은 물건들도 많이 있고 거기에 또, 또 식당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이게 쉐다곤 파고다.
네, 쉐다곤 파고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고요.
여, 여기 양곤에 유일하게, 어, 가볼 만한 웅장하고 좋습니다.
아, 관광으로 쉐다곤 파고다는 양곤에 오면은 늘 한 번씩 들리는 그곳.
그렇죠. 쉐다곤 파고다는,
자, 다음번 한번 또 어디를 소개시켜 주실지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특급 호텔에 있는 스파가 있습니다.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호텔이 좀 비싸지. 그래서 그래도 밍글라바 마니다 스파.
어, 스파.
음.
자, 뭐
향이, 아로마 향, 아,
Aroma smells
지금이 오월이니까 이 정도만
끝내줍니다.
relaxing.
보시고 이 안쪽까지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오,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어, 그러네.
오,
자, 여기는 아, 요, 요거, 이거, 이거, 이거 뭔지 아시죠? 이 카드. 음, 이런 거 가지시면은 다 지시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야, 좋네.
아, 아주 쾌적합니다.
그, 룸 하나, 하나 체크하고 빼봐.
오케이. 고맙습니다.
ခဏလောက်ပြပေးလို့ရမလား တခါလောက်ပြ
제이슨말에 여기 스파에서 룸을 하나 보여주신답니다. 아, 아주 good smell입니다. 오! 야, 역시. <gasps> 자쿠지! 이게 뭐야, 이게. 와, 까운해, 까운해. 화장실까지 같이 있고요. 야, 이 bed 두 개에 커플로 이렇게 스파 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아, 좋다. 네, 좋습니다. 자, 대부분 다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 커플로 받을 수 있는 스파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어야, 역시 뭐 특급 호텔이라 환경이 아주 좋네. 자, 다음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주바. 네. 저희가 보통 양곤 프로님이 맛있는 저녁 사주신다 그러면, 회 먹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가는 저쪽에 있는 다른 호텔에서 회를 먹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매니저님이랑 얘기를 하는 중간에 아, 이곳에도 일본 식당이 있답니다.
아, 우리가 그 직원들, 어, 그 회식할 때 파크로얄이, 어, 가격 대비 아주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노보텔에 그게 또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어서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 그러니까 있는지 모르셨죠?
아, 예, 예.
어, 그러게. 우리 어, 미스터 손이 지금 그곳을 찾으셨답니다.
What is that?
그래서 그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ရိုက်ခဏဝင် ရိုက်မယ်နော်။
자, 이제 여기가 일본 레스토랑입니다. 타쿠미야, 타쿠미야라고 되어 있고요.
어. 자, 그동안에 우리가 그 파크로얄 가서 우리 직원들 회식했잖아요.
음, 거기도 훌륭했는데,
아, 거기보다 여기가 더 좋다고 해서 한번 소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일단 메뉴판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뭐, 네, 사시미부터 시작해서, 어, 십사만 오천 짜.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이- 여기에.
네.
이게 세트, 세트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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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게 와규인가 보네.
와규, 와규?
그죠? 가격도 한 번씩 봐주세요. 네. 뭐, 아유, 뭐 한국에 비하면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저렴하죠. 도시락도 있고요. 벤또. 벤또.
벤또, 네, 벤또 데스네..
네.